안녕하세요. 시우성형외과 이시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염증이나 보형물의 노출 등으로 인한 문제가 아니고 수술 후의 불안감이나 모양의 불만족, 이물감 등으로 인해서 제거 수술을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많이 질문하시는 내용들을 실장님들께서 정리해서 알려주셨는데요. 하나씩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원장님은 전체 제거 수술만 하시나요? 라는 질문이 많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직접적인 질문이 처음부터 있어요. 전체 제거 수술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전체 제거가 이 보형물 제거 수술의 목적과 좀 더 맞다 보니까 저희가 전체 제거 수술의 케이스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다음은 부분 제거는 잘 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뭐냐고 이렇게 또 질문을 하셨는데요. 부분 제거 수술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실리콘으로 인한 염증에 대한 불안감이나 콧대만 너무 높아서 어색한 것이 불편하신 분들이라면 실리콘만 제거하는 부분 제거 수술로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분 제거를 원하는 분들이 잘 생각해 보셔야 하는 게, 내가 제거 수술을 하려는 이유가 뭐냐, 내가 왜 보형물을 제거하려고 하느냐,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보형물을 제거하려는 이유를 잘 생각해 보면 코 성형 이후에 코끝이 좀 단단함이나 이런 부분들이 신경이 쓰이고 싫은 건데, 실리콘만 제거하고 코끝에 지지대를 남겨둔다면 이러한 이물감이나 불편함들은 개선되지 않고 그대로 남게 되겠죠. 또 제거 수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제거 수술 이후에 돼지코가 되냐에 대해서 많이들 여쭤보시거든요. 그런데 코끝에 지지대를 남겨두는 부분 제거 수술을 하게 되면 당연히 돼지코가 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도 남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하지 않고 다른 병원에서 부분 제거 수술을 시행하시고 난 이후에 다시 제거 재수술을 위해서 저희 병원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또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들이 코 전체 제거 후에 모태코와 똑같이 돌아갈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미 코 성형을 한 번, 혹은 그 이상 여러 번 수술을 하셨기 때문에 원래의 코와 똑같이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코 성형을 여러 번 했거나 조직 손상이 심한 경우 겉으로 보기에도 코의 변형이 많으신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더욱이 원래의 코와 똑같이 되기는 더 어려운 거죠. 다만 수술 횟수가 비교적 적거나 이전에 했던 수술들이 비교적 간단한 방법의 수술이었다면 그런 경우에는 원래의 코로 돌아갈 확률이 조금 더 높겠습니다. 이번 질문은 정말로 많이들 이제 여쭤보시는 질문인데, 코 제거 수술을 할 때 원래 코보다 조금이라도 예쁘게 모양을 다듬어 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요구사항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제거 수술과 재수술은 목적이 다릅니다. 그리고 제거하면서 조금은 이뻐지고 싶어하는 마음을 저희가 사실은 충분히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거 수술을 할 때도 단순히 기존 성형수술에서 사용했던 재료만을 빼고 제거하고 그렇게 단순한 수술은 아니거든요. 기존에 사용한 재료를 다 제거를 하고 그 유착을 깔끔하게 풀어주어서 코 안의 구조가 원래의 위치, 원래의 상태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다음에 사실 거기서 조금 더 이쁜 위치, 조금 더 밸런스가 좋아지는 위치로 재배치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제거 수술을 하면서 뼈가 조금 튀어나와 있다거나 눈에 띄는 부분들이 뭔가 어색한 부분들이 눈에 보이면 당연히 그런 부분들도 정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다만 코 성형 수술이나 재수술처럼 새롭게 디자인을 하는 것은 아니고, 그리고 지지대를 세워주지 않기 때문에 재배치의 방법으로는 약간의 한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코끝이 조금 더 정돈된 모양을 원하시는 경우라면 귀연골막을 사용해서 얇아진 코끝의 피부를 보완해 줄 수가 있고, 콧날개 연골도 자연스럽게 모이는 방향으로 보완을 해줄 수 있습니다. 콧날개 연골을 직접적으로 묶어주게 되면 코끝이 찝혀 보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귀연골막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좀 더 자연스럽게 콧날개 연골을 모아줄 수 있습니다. 제거 수술 이후에 콧대 높이 또는 콧대 코끝 사이에 약간의 단차 등으로 인해서 아쉬움이 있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수술, 그러니까 재수술 이런 것보다는 히알루론산 필러를 이용해서 비교적 간단하게 그런 부분들을 보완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질문은 코 전체 제거나 코끝 연골 제거 시에 연골 묶기를 하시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일단 저희가 전체 제거의 경우에 따로 콧날개 연골 묶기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묶어주었을 경우에는 찝혀 보이거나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박리를 잘 해주고 유착을 풀어주고 재배치를 잘 하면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서 새로운 유착을 만들어주고 회복시켜 줄 수 있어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코끝이 퍼진다거나 주저앉는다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사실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숙련도와 기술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코끝 연골 묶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질문은 코 제거 수술 후에 수축기 때 코가 들리나요 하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내용도 사실 굉장히 많이 여쭤보시고 또 걱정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수축기는 상처의 회복에 있어서 자연스러운 과정이고요. 약간의 당기는 느낌이 날 수는 있지만 이것과 코가 들리는 구축이랑은 다른 것입니다. 코 성형 수술뿐만 아니라 그 어떤 수술이라도 수술 이후에는 수축기의 과정이 상처 회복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제거 수술 이후에도 당연히 나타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수축기에 대해서 특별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성형수술 이후에 더 예뻐지고 더 잘생겨진 모습으로 자신감이 생길 수 있다는 장점들이 분명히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완전히 회복되기 전에 특히 어색한 모습이나 불안감, 이물감 등으로 인해서 이런 예상치 못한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형수술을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성형수술은 사실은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성형외과 전문의와 같이 충분히 상담하고 고민해 보신 이후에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